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맥언니 때 더빙 한번 해보고 더빙으로 또 이렇게 목소리를 입히는 거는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 서울에 촬영 일정이 있어서 울산이 아닌 서울이고요. 얼굴에 깻잎팩이랑 토너패드를 붙여서 수분을 조금 충전시켜주는 동안 다이렉트 고데기로 옆통수랑 뒤통수가 없는 저는 볼륨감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드라이로 볼륨 살리는 것보다 효과가 훨씬 더 좋고 지속력도 좋아요. 헤어 튜토리얼은 영상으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는 머리 집게로 앞머리 볼륨도 이렇게 살려줍니다.
잇몸이 왜 이럴까?
씻을 때 피났네.
응? 그냥 잇몸 뿌리가 부은 것 같아. 음, 어떡해.
어, 어제부터 아프다 했잖아.
응, 아팠어. 아, 아랫입술이 엄청 작아 보이네. 얇아 보이고. 진짜 어이가 없다. 내 입술이. 일단 빨리. 타이레놀이 약간 염증도 잡아주지 않아? 진통만 되나?
소염, 소염 진통제 있는 것 같아.
타이레놀에? 아, 이모 집에? 나 주라. 원래 타이레놀 성인 이 알까지 먹어도 돼.
했는데.
약이랑 이모가 타준 선식을 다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화장을 시작합니다. 아침에 잇몸 때문에 찡찡거리다가 삼십 분이나 흘렀어요. <laughs> 어, 수분크림 바른 다음에 피지오겔 발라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해주고요. 이렇게 혈자리를 눌러서 최대한 붓기를 빼주려고 노력했는데 진짜 차원이 다르게 아팠어요. 염증을 넘어서서 고름이 찼더라고요. 당연히 붓고 아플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렇게 인중이 부으니까 물고기 같네요.
빨리빨리.
대충 방금 빨아왔다는 뜻이고요. 제사랑 틴티드 프라이머를 흔들어서 얼굴에 도포를 하고 찰떡궁합, 쫀떡궁합인 일구일 브러쉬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쭉 펴발라줍니다. 그 다음 피피 레디언스로 피부의 요철, 모공 같은 거를 좀 커버해줄게요. 둥글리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더블웨어 파운데이션, 퓨처리스트, 그 다음 에르보리앙 비비크림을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줬어요. 요즘 이 에르보리앙 비비를 섞어 쓰는 거에 좀 맛들였거든요. 벌써 일곱 시 십삼 분이에요. 미쳤어요. 빠르게 손을 움직여야 한답니다. <laughs> 그 다음 퓨처리스트랑 에르보리앙을 조금 더 섞어서 톤을 살짝 밝혀주고 한 번 더 커버를 해줬어요. 왜냐면 오랜 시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밝게 해줬습니다. 커버도 프로롱웨어 컨실러랑 또 비비크림 조금 섞어서 밝힐 부분이랑 커버할 부분을 커버를 해줬어요. 비비크림을 섞어주면 발림성도 좋고 어, 유분감이 조금 있다 보니까 매트해지지가 않아서 시간이 지나도 피부가 편하고 어, 밀리거나 들뜰 걱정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베이스가 잘 먹어요. 비비크림 조금만 섞어줘도. 그 다음 굉장히 얇게 코팅되는 루즈 파우더로 쉐딩이 들어갈 부분에 파우더 처리를 해줬어요. 얼굴 윤곽을 잡아줄 건데 광대 바깥쪽부터 그 다음 턱 바깥쪽부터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눌러주고요. 헤어라인도 살짝 쓸어줬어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노즈 쉐딩도 정성 들이고 공을 들여서 해줬습니다. 아이 홀이랑 연결해서 쓸어주고 코 벽도 쓸어준 다음에 코끝 위를 한번 끊어서 짧아 보이게 해줬습니다. 인중도 지금 부어있으니까 한번 눌러줬는데 아랫입술을 조금 더 볼륨감을 많이 주려고 노력했어요. 그다음 눈썹은 그레이 브라운 컬러로 눈썹 꼬리랑 밑단을 그려줬는데요. 약간 자연스럽게 둥근 아치로 하려고 했어요. 잡은 김에 애교살 그림자도 한번 쓱 그려주는데 어, 요 펜슬이 이날따라 잘 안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맥 브로우 펜슬로 조금 더 선명하고 깔끔하게 잡아줬어요. 빗어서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컨실러 브러쉬에 남아있는 양으로 경계를 깨끗하게 정돈을 해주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컬러링을 해줍니다. 섀도우 하기 전에 crease 현상 방지랑 지속력을 위해서 아이 베이스를 먼저 발라줬어요. 의상을 연보라색 셔링이 있는 원피스를 입을 거라서 로즈버드 가든을 사용해줬고요. 베이스 컬러들로 눈두덩이랑 언더 넓게까지 베이스를 발라줬습니다. 근데 핑크 컬러로 너무 둥둥 떠보이면 안 되니까 맥의 웨지 컬러로 음영을 한 번씩 잡아줬어요. 쌍꺼풀 라인도 잡아주고 언더 트임까지 해줬습니다. 제 사랑 올댓 글리터즈로 애교살을 밝혀줬고요. 어, 핑크톤 아이 메이크업에 맞춰서 인리빙 핑크로 한 번 더 덮어줬습니다. 팔레트의 쉬머 펄이 굉장히 예뻐서 눈두덩이에 한번 올려줬고요. 뷰러로 속눈썹을 찝찝해주겠습니다. 지속력으로는 진짜 따라올 자가 없는 맥의 리퀴드 라이너로 손톱에 필요한 만큼 양을 덜어서요. 점막을 먼저 세로로 콕콕 찍어가면서 채워줘요.
그 다음에 눈을 정면으로 보고 부족한 부분 또는 눈매를 교정하고 꼬리를 그려줍니다. 다음에 맥의 에스프레소 컬러로 그려놓은 라인 위를 살짝 덮어주면서 스머징을 해줘서 조금 더 부드러운 라인을 연출해줄게요. 라인 길이에 맞게 음영 섀도우도 연장을 해줬어요. 그 다음 제가 꽂혀있는 이니스프리 트윙클 글리터를 애교살에 콕콕 올려주고 블링글로우의 큰 펄 입자를 한두 개 골라서 올려줬습니다. 그 다음 속눈썹, 깜빡 속눈썹을 이용해줬는데 요 이기둥짜리로만 연출을 해줬어요. 어두운 컬러의 풀을 묻혀서 앞쪽부터 차곡차곡 각도랑 어, 위치를 신경 써서 하나하나 붙여줬습니다. 짠! 자연스럽죠? 언더 속눈썹은 투명한 풀을 이용해서 붙여줬어요. 하나씩 따로 떼어져 있는 제품을 이용했고요. 콕콕 붙여줍니다. 은근 자연스럽고 티도 안 나고 예뻐요. 연한 브라운으로 앞트임을 한번 해주고 깔끔하고 선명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을 하나로 붙여줄게요. 그 다음 불고데로 원하는 컬, C컬로 저는 만들어줬고요. 꽃이 반대편을 이용해서 엉킨 부분이 있으면은 쓱 풀어줍니다. <laughs> 저는 언더도 꼭 내려주는 단계를 해줍니다. 립 프라이머를 먼저 발라서 입술 컨디션을 끌어올려주고요. 이것도 제가 사랑하는 카인다 섹시, 진짜 핑크 누드 립으로 제격이에요. 윗입술이 부은 관계로 아랫입술을 훨씬 더 오버해서 베이스를 발라줬어요. 핑크 누드 톤의 립 펜슬로 입술 구각이랑 아랫입술 오버립을 한 번 더 잡아줬어요. 그 다음 핑크 레드 컬러로 메인 컬러를 사용해줬는데 좀 두께씨 같네요. <laughs> 고데기 예열을 좀 해주고 블러쉬 팝, 그냥 로즈 컬러로 그냥 무난하게 데일리로 쓰기 정말 좋은 컬러예요. 그 다음 조금 더 뽀얗고 흰기 있는 블러셔를 경계선을 조금 더 풀어줬고요. 앞머리 볼륨을 살려줬던 집게를 풀면은 이렇게 볼륨이 뽕 하고 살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 여러분들도 좀 찝어놓고 해보세요. 효과가 정말 좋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헤어 튜토리얼은 제가 영상으로 곧 가져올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전반적으로 바깥 날개를 해줬어요. 근데 이때 급해가지고 너무 빠르게 빠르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컬이 너무 빨리 풀리더라고요. 지금도 너무 자연스럽죠? 이러고 나갈 때는 딱 예쁜데 제가 오래 촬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빵빵하게 할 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 앞머리도 바깥 말개로 해서 광대를 감싸면서 내려오게 해줬어요.
짠! 지금 이 상태가 딱 예쁘죠? 제가 항상 즐겨하는 헤어스타일이에요. 이제 저는 옷을 갈아입고 빨리 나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급하게 준비를 다 하고 차를 타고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좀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서 가야 되는데 갑자기 티맵이 업데이트를 하라 그러네요. 방금까지 썼는데. <laughs> 이렇게 부어있으니까 볼록 렌즈 낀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촬영 장소에 도착을 했고 이제 대기실로 왔어요. 혼자 쓸 수 있는 대기실을 챙겨주셔서 대기실에 왔고 이제 화장 수정할 것들 정말 지저분하게 대충 챙겨왔어요. <laughs> 일단 액세서리를 조금 착용을 하고 수혈, 긴급 수혈을 할게요. 아침보다 입술 좀 가라앉았죠? 다행이야 진짜로. 노즈 쉐딩을 좀 더 넣을게요. 으악! 분리됐어. 근데 이건 끼우면 돼요. 톡탁. <laughs> 헤어라인은 에스프레소 컬러로 속에서부터 채워줘야 돼요. 중경. 이것도 너무 이렇게 일자로 딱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살짝 손으로 비벼주고. 입술이 너무 둥둥 뜨는 것 같아서 안쪽에 루비오를. 하이라이터는 맥의 소프트 앤 젠틀. 제 사랑 이글립스 다 떨어뜨려. 나밖에 없는데 왜 목소리가 크게 안 나올까? 이게 촬영 들어가면 텐션을 엄청 높여야 되거든요. 약간 진짜 쇼호스트님들 하시는 것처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런 텐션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작가님께서 저 실제로 보시고 걱정하셨어요. 텐션이 낮아가지고. 그래서 텐션을 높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답니다. 근데 아침에 눈 떠서 말 몇 마디 안 하고 왔잖아요. 지금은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어요. 오는 동안 베이스가 벗겨지거나 수정할 일이 생길까봐 어, 파우더를 안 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해줬습니다. 코에는 진주를 콕 박아줄게요. 제 구독자님께서 진주를 콕 이렇게 박는 <laughs> 장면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진짜 좋아하는 단계예요. 이렇게 연보라빛으로 약간 옷이랑 비슷해지게.
네, 네. 헤어 메이크업 팀이 따로 있으셔가지고 사실 화장을 안 하고 와서 받아도 되는데 저는 제가 제 기준 콤플렉스가 많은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성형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하는 게 조금 편하기도 하고 제 눈에만 보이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이런 거는. 그래서 제가 하고 오고요. 수정만 조금 부탁하고 헤어는 헤어도 제가 다 하고 오고, 왜냐면은 제 얼굴이 해골형이라서 헤어를 잘못하면 또 옆통수가 없고 뒤통수가 없다 보니까 잘못하면 정말 없어 보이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스프레이랑 이런 컬 풀린 거 있죠? 이런 것만 좀 부탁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쪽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작가님께서 좀 편하게 해주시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해요. 그럼 저는 헤어를 수정을 살짝 받으러 갔다 올게요, 여러분. 쿨 톤 메이크업을 했는데 쿨 톤스럽나요? <laughs> 앞머리 여기도 조금 풀린 것 같죠? 이렇게 하고 스프레이를 안 뿌리면 촬영할 때 앞머리가 계속 내려오더라고요. 대본이 밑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스프레이 좀 뿌리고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저는 여기 스프레이 고정도 조금 더 하고 잔머리도 뒤에 백이 흰색이라서 좀 고정을 해주셨어요. 오늘은 송중근님이랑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텐션이 낮다 보니까 개그맨 분들께서 진짜 멱살 잡는 게 아니라 머리채를 잡고 캐리를 해주세요. 진짜 개그맨들께서 안 도와주셨으면 아찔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이렇게 텐션 높게 해야 되는지 몰랐거든요. 저는 목소리도 작고 약간 이런 데 오면 소심하고 막 이래가지고 와서 알았어요. 이런 분위기인 걸. 쉐딩 안 가져와서 오메가를 묻혀서 조금 더 해줄게요. 화면에는 조금 더 부하게 나오거든요. 얘도 마찬가지겠지만 <laughs> 저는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볼록 렌즈처럼 이렇게 나오는 얼굴상이에요. 최대한 멀리 있어야 돼. 애교살에 펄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눈두덩이에는 그냥 요 쉬머 펄들을 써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 촬영 때는 옷을 바꿔 입을 건데 그때는 블랙을 입을 거라 립도 좀 바꾸고 조금 더 딥하게 할 거예요. 아, 조금 더 차분하게 할 거예요. 저는 대본을 조금 보고 촬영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하는 거는 마스크팩. 제가 테스터를 미리 받아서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다 좋아요. 소프트 앤 젠틀을 여기 쇄골에 조금 발라서 쇄골이 예뻐 보이게 해줄게요.
괜찮죠? 촬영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도 한번 가야겠다. 이따가 또 킬게요. 여러분, 저는 오전 촬영을 마치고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지금은 열두 시. 응, 열두 시. 그래서 도시락을 주셨어요. 도시락을 먹을 거거든요. 짜잔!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배고픈데 제가 식곤증이 진짜 심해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고 꼬르륵 소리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적당히 배 좀 채울게요. 여러분들은 식곤증 안 심하신가요? 아, 윗입술 많이 가라앉았다. 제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타이레놀이랑 소염진통제를 먹었거든요. 혹시 가라앉을까 싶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돈가스. 응? 응? 딱딱하네. 볶음김치. 제가 지금 앞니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베어 먹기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전 이렇게 입에 밥을 조금씩 넣으면서 간 맞추는 걸 좋아해요. 입 안에서 제가 원하는 간으로 맞추는 거. 저희 엄마가 이렇게 먹어서 제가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가운데 걸 먹어볼까? 무말랭이. 저는 밥을 다 먹었고 땅콩 샌드. 땅콩 샌드 저 진짜 좋아하는데 고소하고 음, 칼로리가 엄청 높은 느낌이잖아요, 먹으면. 이런 옷으로 두 번째 촬영 갈아입었어요. 음, 땅콩 샌드. 존맛탱. <laughs> 아까 촬영할 때 분명히 옷이 널널했거든요? 지금 밥 먹고 간지니까 지금 배가 쫑겨요. 어떡하지? 밥 먹지 말고 땅콩 샌드만 먹을걸. 한 세 봉지. 너무 맛있다.
음. 이제 립 컬러를 좀 바꿔볼 건데 립을 물티슈는 없고 휴지로 좀 닦을게요. 완벽하게는 안 닦일 텐데 그래도 덮을 수는 있으니까. 두 개. 두 개는 먹어줘야죠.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틴트 공오 그저 빛 우주. 너무 딥하지도 너무 쨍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화면이 좀 레드처럼 나오네. 하고 입술 외곽은 카인다 섹시. 아, 입술 붓기가 다 빠진 것 같아요. 진짜 다행이에요. 아까 입술이 부어서 제가 원래 하던 대로 오버립을 못했거든요. 아랫입술만 오버립 엄청 하고. 오늘은 송중근님이랑 영상 찍는데 오늘도 멱살 잡고 캐리당하고 있어요. 아니 머리채 잡고. 엄청 진짜 전문가분들은 다르신 것 같아요. 저만 막 찌질이처럼 움찔움찔거리고 있고. <laughs> 내 사랑 올댓 글리터즈를. 네.
다 드셨나요?
네.
아, 이거 그 가져오신 거에 들어있어가지고 뭔가 개인 거 같아가지고 헉, 드신 거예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네.
쓰레기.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버려도 상관없는데.
아, 네네. 아, 그죠. 김, 김도 주고.
어.
아, 과자 봉지도.
하나 들었어.
아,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립도 좀 채도를 낮췄으니까 블러셔도 웜소울로 분위기를 조금 바꿔볼게요. 맥의 피치 브라운, 소프트 브라운 한번 눌러볼게요. 그냥 살짝만. 제가 약간 로즈 브라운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했잖아요. 그걸 살짝 걷어준다는 느낌으로. 음, 딱 바로 피치 피치해졌죠. 가까이 가니까 진짜 볼록 렌즈 같다. 손으로 예뻐 보이게 살 이렇게 들어 넘겨서 이렇게 잡아요. 약간 여기 너무 꽉 누르지 말고. 그 다음에 실핀으로 고정하면 끝입니다. 근데 실핀이 좀 짱짱하면 좋아요.
그 다음 한 번 더 실핀으로 확실하게 잡아줘요.
그러면 앞머리도 이렇게 빼주고 애교머리도 이렇게 빼주고 그럼 이렇게. 이게 양쪽 볼륨감도 맞아야 되고 막 높이도 맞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요 애교머리랑 요 앞에 앞머리 애교머리는 너무 길면은 잘라주는 편이에요. 스타일링 할 때 긴 머리를 하던 머리를 묶던 뭐 반묶음을 하던 스타일링을 하기 좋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스칸디 그레이. 인공 눈물 한 번 더 넣어주고. 여러분, <laughs> 저는 촬영이 끝나가지고 이제 짐을 챙겨서 집에 가면 됩니다. 이게 뭐 백 편 막 이렇게 찍는데 저는 뷰티 크리에이터 전문가로 가가지고 뷰티편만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뷰티편 오전에 딱 빠르게 찍고 끝났어요. 빨리 끝났어요. 집에 가서 저는 잠을 못 자가지고 이빨 아파서 좀 빨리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식후경. 이게 딱 허리는 잡아주는데 여기가 플레어라서 확실히 몸매를 조금 더 얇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이번 영상은 관계자분들이 너무너무 도움도 많이 주시고 너무 제가 어색하거나 민망하지 않게 많이 이렇게 호응도 해주시고 텐션도 올려주시고 많이 많이 노력을 해주셨어요. 저 때문에. <laughs> 그래서 다음에도 좋은 기회가 있어서, 어, 이런 촬영장에 오게 된다면 그때도 브이로그를 담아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이제 한 시간 동안 운전을 해서 이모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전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고요. 어, 이 촬영본은 가치쇼핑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될 거예요. 그럼 저는 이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마스크 끼고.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